금값이 올해 들어서만 50% 넘게 급등하며 투자자들로부터 꾸준히 주목받고 있습니다. 한국거래소가 운영하는 KRX 금시장 시세를 보면 지난해 금은 그램당 12만 7,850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그리고 지난 22일 종가는 19만 7,490원으로 올해 들어 무려 54% 상승했습니다. 이제 금은 안전자산 그 이상의 역할을 하는 모습입니다. 또 금값 상승은 KRX 금시장에서도 훈풍을 불러왔습니다. KRX금시장 9월 거래대금은 3조 802억 원으로 전달보다 무려 216% 증가했습니다. 지난해 말 4천억 원 수준이었던 거래대금이 꾸준히 늘었고 최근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입니다. 특히 눈에 띄는 건 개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입니다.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안전자산으로 금을 택한 개인 투자자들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. 올해 들어 지난 21일까지 개인 투자자들은 KRX 금시장에서 약 2조 2,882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. 4개 기관 투자자의 순매수 금액을 합친 2조 2,226억 원보다 많습니다.
금이라는 투자자산이 이제 올해 가격이 많이 상승하기도 했고요. 금현물 ETF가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금현물에 투자할 수 있는 그 접근성이 이제 늘어났잖아요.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.
다만 최근 며칠간 국제 금시세 하락 여파에 국내 금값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KRX 금시장에서 지난 20일부터 22일까지 세 거래일간 금값은 11%나 떨어졌습니다.
위험 회피 심리가 완화되면서 안전자산으로 이제 대표되는 이제 금 가격이 이제 많이 하락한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. 중장기적으로는 금 가격이 계속 완만한 상승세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단기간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투자 가치와 포트폴리오 안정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옵니다.
포트폴리오 관점에서 한 10% 정도는 이런 안전자산 또는 이제 금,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 이제 금에 투자하시는 게 전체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더 높이는 측면이 있지 않을까.
단기적인 시세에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을 바라봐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 의견입니다. 팍스경제TV 이재인입니다.